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첫 번째 전기차 지비육십이 마침내 출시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달 말인 구월 삼십일 서울 시간을 기준으로 오전 아홉 시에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로 공개가 될 예정인데요. 해당 유튜브 링크는 영상 하단 내용에 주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네시스 지비육십은 유월 출시설부터 시작해서 의도치 않은 유출까지 있었던 만큼 출시 전부터 사건 사고들이 정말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과거 제네시스 지비팔십 때처럼 자칫 내년에 출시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던 만큼 다행히 올해가 끝나기 전에는 도로 위에서 제네시스 지비육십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한편 제네시스 지비육십은 출시 이후 지비육십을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행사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유퀴즈 촬영 장소로 나온 카페 캠프통인데요. 압구정 로데오에 위치한 이곳에서 제네시스 지비육십과 특별한 교감 여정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과 함께 제네시스 지비육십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도대체 자동차랑 어떻게 교감을 할 수 있는지 좀처럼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이 프로그램을 자세히 살펴보면 가장 첫 번째로 지비육십이 나를 알아보고 맞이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세계 최초로 적용되는 페이스 커넥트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해당 기술에 대해서 최근 기사들을 살펴보니 스마트키가 없어도 얼굴 인식을 통해 자동차 문을 열 수 있으며 거기에 운행까지 가능하게 해준다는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불과 작년만 해도 지문인식을 통해 스마트키가 없어도 자동차 운행이 가능했었던 지비칠십을 선보인 지 채 일 년 만에 세계 최초로 새로운 기술을 선보이게 된 건데요. 물론 지비칠십의 경우 스마트키가 없을 경우에는 차 문을 열기 위해선 별도의 원격 명령을 통해 차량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지문인식을 통해 차량 운행이 가능하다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이번 페이스 커넥트 기술은 그런 번거로움마저 개선한 것 같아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기존 지문인식을 통해 저장했었던 각종 설정들이 페이스 커넥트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점인데요. 지문인식에 이어 안면인식까지 기술이 발전된 만큼 이 다음의 기술은 무엇일지 사뭇 기대가 되겠는데요.
그 밖에도 자율주행 레벨 쓰리가 현대기아 최초로 적용되는 만큼 장거리 운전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는 향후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지구십에도 적용되는 만큼 앞서 출시되는 제네시스 지비육십을 통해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 밖에도 이러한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는 만큼 지비육십 차량의 기술적 결함은 없는지 차량 상태를 면밀히 체크해야 되겠는데요. 때문에 일각에서는 구월 중순에 출시 예정이었던 일정을 품질 테스트를 위해 좀 더 출시 지연을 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겠습니다. 물론 제네시스 지비육십은 전기차인 만큼 기존 내연기관인 제네시스 차량들보다 차량 구조가 단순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첨단 기술들이 집약된 만큼 사실상 전자계통에 대한 문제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과거 품질 이슈로 곤혹을 겪은 현대차인 만큼 최종적인 품질 점검을 위해 지연시킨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세계 최초의 페이스 커넥트 외에도 현대 기아 최초의 첨단 기술들이 집약된 제네시스 지비육십의 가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앞서 출시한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와 기아 이브이식스보다 프리미엄 차량인 만큼 두 차량보다는 가격이 높을 수 있겠지만 사실상 이 차량의 판매 실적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보조금 혜택인데요. 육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까지의 경우 보조금이 오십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는 만큼 순수 깡통 차량의 경우 육천만 원 아래로 선택할 수 있게 선택 범위를 넓혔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사실상 최첨단 기술에 대한 호기심과 갈증을 느끼는 수많은 소비자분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때문에 전기차 인프라를 갖춰진 분들에게는 보조금 혜택을 받으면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것도 결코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기술력을 고려한다면 지나친 옵션 고르기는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신차를 출시할 때마다 선보인 제네시스의 최신 기술들은 결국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현대 기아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 온 만큼 신중한 선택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